자, 8월 24일 챔피언스 필드에서 열린 기아 타이거즈와 LG 트윈스의 주말 3연전 마지막 경기. 왜 기아는 주중에 키움 히어로즈와의 시리즈를 이미 losing으로 끝냈고요. LG에게도 금요일, 토요일 뭐 그냥 개판 깨졌죠. 벼랑 끝에 몰린 상대였습니다. sweep 위기에 놓였기 때문에 기아는 화요일날 키움 상대로 되게 부진한 피칭을 했던 애덤 올러가 후반기 이제 8월달 네 번째 등판을 했고, LG는 외국인 투수, 아유, 교체 외국인으로 데려왔는데 상당히 뛰어난 앞에 두 경기를 무자책으로 끝낸 ERA 제로의 톨허스트를 마운드에 내세우면서 sweep승을 이제 가져가려는 매치업을 갖고 나왔죠. 경기 전 분위기 뭐 당연히 기아 쪽은 매우 안 좋았고요. 고종욱이 이제 말소가 되고 상당히 좀 컨디션이 안 좋았다라고 해요. 대신에 박재현은 외야수 박재현을 올렸습니다. 자, 오늘 경기 사실 이번 시즌을 좀 압축하는 이번 시즌 기아 타이거즈의 팀 분위기를 압축하는 단어가 있는데 희망 고문이죠. 시즌 전에 압도적인 1위 후보로 꼽혔던 기아지만 무더기 부상 속에 시즌 초부터 하위권으로 추락했고 6월에 승패 마진 플러스 8로 7월 초에 2위까지 치고 올라갔지만 후반기 들어서 완전히 그 기세가 꺾였어요. 기대했던 부상자들이 속속 복귀했음에도 오히려 팀은 더 흔들렸고 팬들은 매경기 8월달 내내 희망 고문에 시달리고 있는데 이날 역시 그 서사의 연장이었다. 3회를 제외한 모든 이닝에 득점권의 주자를 내보내고 이제는 좀 적시타가 터지나. 이제는 좀 적시가 터지나. 그러나 단 한 번의 적시타가 터지지 않으면서 패트릭 위즈덤의 시즌 30번째 홈런에 단 1점, 이 경기가 이대로 끝나고 말았다. 2대1로 패배하면서 시리즈 sweep을 패배를 완성했습니다. 자, 기아는 오늘 위즈덤의 솔로 홈런 딱 하나였고요. 그 외에는 끊임없이 이어진 득점권 찬스를 모두 날려먹었죠. 잔루가 무려 15개였고요. 그 중에 12명이 득점권에 묶여 있었습니다. 적시타는 0이었고 반대로 LG 트윈스는 5와 3분의 1이닝 동안 애덤 올러에게 노히트 게임을 당하고 있었지만 6회 1사 후에 박해민의 안타, 그 다음에 신민재의 3루타가 터졌고 문성주의 적시타까지 터지면서 세 타자 연속 안타로 단숨에 2득점, 그리고 그걸로 오늘 경기를 승리했습니다. 자, 1회부터 5회까지 기아가 매이닝 주자의 득점권에 보냈어요. 1회 이제 박찬호가 선두타자 안타 출루를 하고 난 다음에 2루 도루, 3루 도루를 연속으로 감행하면서 뭔가 오늘 경기 선취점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연패를 끊어야 된다, sweep 패배를 홈에서 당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절실함이 선수단 전체 역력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이런 과한 pressure가 오히려 좀 독으로 작용했다. 나성범이 톨허스트를 상대로 한 번도 본인의 스윙다운 스윙을 하지 못했고 무조건 컨택을 해서 3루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여야 된다는 생각에 너무나 매몰된 나머지 바깥쪽에 스플리터에 엉덩이 빠지면서 스윙하면서 삼진당 2점이 컸죠. 그리고 최형우도 해결사가 되지 못했고요. 2회는 1사에 김선빈이 선두 역시 출루를 했지만 뒤이어서 한준수의 장타가 터졌죠. 그러나 3루 주루 코치였던 조재영 코치가 너무나 무리한 시그널을 돌리는 바람에 김선빈이 홈에서 횡사를 당하고 말았어요. 상당히 능력 있는 주루 코치로 인정받고 있는 사람인데 거기도 도대체 발걸음이 전성기 때 주력에도 한참 못 미치는 김선빈을 도대체 왜 돌렸을까? 이거는 선수들뿐만 아니라 벤치에서도 이 지금 계속되어지고 있는 부진한 경기 흐름을 좀 매몰되어져 있다. 반드시 점수를 쥐어짜내야 된다라는 압박감이 좀 너무나 강했다라는 게 그대로 좀 보여지는 어떤 단면이었습니다. 4회에 다시 무사 1, 2루 찬스를 받았지만 오선우가 번트 실패 후에 투 스트라이크를 먹고 나서 어정쩡한 스윙으로 다시 투수 앞 땅볼을 치면서 163의 병살타를 치고 말았던 이 장면도 되게 결정적이었고요. 5회는 무사 2루 찬스에서 위즈덤이 고의사구로 연결된 2사 1, 2루에서 다시 한번 나성범이 삼진으로 물러나는 모습. 찬스가 있었지만 매번 적시타가 나오지 않았고 이런 흐름이 경기 끝까지 갔습니다. 반면에 6회, 5회까지 노히트로 눌렸었던 LG가 6회 초에 올러를 무너뜨리고 말죠. 박해민의 안타. 그 다음에 신민재가 오늘 애덤 올러의 하이 패스트볼이 정말 좋았는데 그 하나의 공을 통타해서 우중간을 가르는 3루타를 때렸어요. 1대1의 동점을 안타 두 개로 딸깍하고 만들었고, 그 다음에 기아는 반드시 경기 리드를 우리가 뺏겨서는 안 된다라는 압박감이 있었기 때문에 전진 수비를 했으나, 그러나 문성주가 또 기아의 내야 전진 수비를 뚫는 이루수 옆에 적시타를 치면서 2대1로 역전했죠. 역시 LG 트윈스가 강팀이고 야구를 잘한다라는 거는 이런 단 한 번의 일격필살에 있다. 네, 이런 내용입니다. 애덤 올러가 복귀하고 나서 제일 잘 던졌습니다. 처음으로 8월 달에 6이닝 이상을 던져줬고요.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지만 팀의 연패를 끊기에는 운이 없었고 역부족이었다. 7회에서부터 9회까지도 계속해서 찬스를 만들었지만 2사 1, 2루에서 최형우와 땅볼아웃, 8회 2사 만루에서 박찬호의 삼진, 9회 2사 만루 찬스, 김석환의 볼넷으로 맞이한 만루 찬스에서 한준수가 너무나 소극적인 plate discipline을 가져가면서 결국 어정쩡한 스윙으로 중견수 뜬공으로 물러나면서 이 경기를 결국 LG 트윈스에게 내주고 말았습니다. 오늘 LG의 강력한 톨허스트를 상대로 위즈덤이 솔로 홈런을 쏘아 올리면서 톨허스트의 KBO 첫 번째 자책점, 그 다음에 첫 번째 피홈런을 안겼지만 그거 외에는 정말 너무나 무기력한 경기였고요. 적시타가 단 하나도 없고 잔루 15개만 남기는 정말 희망 고문만 오지게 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찬스를 만들 때마다 챔피언스필드를 메웠던 팬들이 기대감이 곧바로 다 절망으로 변했고요. 가출 호랑이들은 단 한 마리도 집으로 돌아오지 못했다. 선발 투수 퍼포먼스를 정리하면 애덤 월러가 6이닝 4피안타 2실점 1볼넷 6개의 탈삼진을 잡았고요. 후반기 최고의 피칭을 해줬습니다. 톨허스트 5이닝 6피안타 1실점 2볼넷 6K 95구, 굉장히 빼어난 포심과 그 다음에 뭐 완성도 높은 슬라이더 스플리터를 던지는 선수였는데, 그래도 오늘 기아 선수들이 연패를 끊어야겠다라는 각오가 좀 보였던 게 이 선수에 대한 대응이 상당히 오늘은 잘 된 편이었어요. 그래서 무수하게 많은 출루와 안타를 만들어냈지만 아쉬운 거는 그 한 끝이 모자라서 무너뜨리지 못했다라는, 집중력이 결정적인 순간에 부족했던 점이 상당히 아쉬웠고요. 기아는 홈으로 원정 11연전을 끝내고 홈으로 돌아와서 뭔가 분위기 반전을 노려봤지만 키움에게 루징 시리즈, 그리고 LG에게 다시 스윕패를 당하면서 점점 가을 야구에 대한 희망이 승차 때문에 멀어져 가는 게 아니라 최근의 경기력 때문에 뭔가 기대감이 점점 떨어지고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다시 이제 원정으로 SSG와 KT 각각 문학과 수원에서 경기를 해야 되는데, 이 경기 이제 지금 다 치열하게 순위 경쟁을 하고 있는 팀들과의 대결이거든요. 이 경기 결과에 따라서 진짜 이제 완전히 가을 야구에 대한 희망이 산술적으로도 사라질 그런 위기에 처해져 있습니다. 최근에 정말 야구 보는 게 너무나 힘들고 괴롭고 고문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라 선수들도 당연히 지칠 것이고 팬심도 상당히 좋지 않은데, 여러분은 이제 한 주 동안에 험한 경기들 보신다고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경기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놀고싶다였습니다. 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머지 시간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샬님도 오셨네요.